안녕하세요. 다이몬타임즈입니다. 트럼프가 국제 부정선거 향해 칼을 빼들었습니다. 그의 타깃 미국만이 아닙니다. 그리고 한국이 지목됐습니다. 지난 7월 4일 미국 독립기념일 아이오와주 디모인에서 열린 연설 무대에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중대한 선언을 했습니다. 바로 국제 부정선거 수사 확대. 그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2020년 미국 대선은 외국 세력의 조직적 개입에 의해 조작됐다. 이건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다. 이 발언은 곧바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트럼프는 구체적으로 국가를 언급하진 않았지만 다른 나라들에서도 똑같은 방식의 불법 선거가 있었고 우리는 그것을 정확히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미국 보수 언론과 정치 전문가들은 일제히 한 국가를 지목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한국계 미국 언론인 진 커밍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트럼프는 직접 국명을 말하진 않았지만 그의 표현은 명백히 한국의 애국 시민들을 염두에 둔 것이다. 이번 발언은 한국 부정선거 진실을 드러내기 위한 국제수사의 신호탄이다. 그 중심엔 한국에 본부를 둔 국제기구 세계선거기관협의회 AWEB이 있습니다. 미국 보수 언론들은 이 AWEB이 부정선거의 국제공조 메커니즘의 중간 매개체일 수 있다고 보고 그 투명성과 역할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0년 4.15 총선 당시 대한항공을 통한 해외 투표지 수송 문제도 미국 측에서 주요 이슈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미국 법무부는 현재 한국의 선거 관련 기록 공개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의 법률 자문역으로 알려진 고든 창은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인정해선 안 된다. 선거를 다시 해야 한다고 발언했고 전 국무부 국제형사사법대사 무스탄은 오는 7월 14일부터 19일까지 한국을 다시 찾습니다. 그는 이미 지난 6월 워싱턴 DC 기자회견에서 AWEB과 한국 선거에 대한 국제조사를 공개적으로 요구했습니다. 이 일련의 흐름은 한국 정치권의 중대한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내년 총선과 대선을 앞두고 정권 정통성 논란이 재점화될 가능성. 또한 한국의 선거 시스템이 국제 감시 체계에 포함되면서 한미 외교 관계의 긴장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향후 다음과 같은 시나리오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미국 의회가 한국 부정선거 의혹을 공식 조사 안건으로 채택할 가능성이 있으며 A외비에 대한 정밀 조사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트럼프가 한국 내 보수 진영과 연대 메시지를 강화할 가능성 매우 높은 반면 미국 수사 결과가 직접적으로 한국 법적 조치로 이어질 가능성은 현재로선 낮음입니다. 이번 트럼프의 발언은 차분하지만 단호한 어조로 단지 미국 내 정치 수사에 그치지 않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국제 선거 시스템 전반의 정당성과 투명성을 문제 삼는 선언이었습니다. 이제 한국 정부와 정치권은 준비되어야 합니다. 사실 기반의 대응 전략 수립해야 합니다. 첫째, A외비 관련 기록의 투명한 공개 검토. 둘째, 국제 선거 기준에 부합하는 제도 개선. 셋째, 미국과의 외교적 소통 채널 강화. 진실은 아무리 늦어도 도착한다. 그리고 지금 그 진실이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진 커밍스, SNS에서 이상 다이몬타임즈였습니다.